안녕하세요. 미스터 꾼의 삼 분 요약 미스터 꾼입니다. 이 선수가 계약을 마치고 출국하는 날 기자들에게 백억을 벌어오겠다고 하자 모두 크게 웃었고 박찬호는 미국에서 천억을 벌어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충남 공주시에서 태어난 박찬호는 공주 중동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야구를 시작합니다. 공주중학교 삼 학년 시절 투수로 포지션을 바꿨고 공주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지요. 구십일 년 한미일 청소년 야구대회 대표로 미국에 가게 되는데 이때부터 엠엘비에 대한 꿈을 키우기 시작했고 한양대 이 학년 시절 미국 버펄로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활약을 바탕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엘에이 다저스의 계약금 백이십만 달러를 받고 정식으로 입단하게 됩니다. 당시 리그 사상 열일곱 번째로 마이너리그를 거치지 않고 메이저리그로 직행하지만 한 경기 등판 후 마이너리그로 내려가 이 년 후인 구십육 년 개막 엔트리에 진입, 사월 칠일 구원승으로 대망의 첫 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해 오 승을 시작으로 구십칠 년 십사 승, 구십팔 년에는 십오 승을 거두며 방콕 아시안게임에 출전, 금메달 획득으로 병역 특례를 받았고 구십구 년 그 유명한 이 단 옆차기 벤치 클리어링 사건으로 잠시 부진했지만 이천 년 커리어 하이 십팔 승, 이천일 년 개막전 선발 등판과 올스타전 출전 등 십오 승을 기록한 후 에프에이를 획득, 오 년 육천오백만 달러에 계약하며 텍사스 레인저스로 향합니다. 계약 이전부터 허리 부상에 시달리던 그는 삼 년간 십사 승을 거두며 고전하고 이천오 년 유월 오일 한국인 최초 백 승을 달성하지만 시즌 중 샌디에이고로 트레이드됩니다. 그해 십이 승 팔 패로 선전하였고 이천육 년 더블유비씨의 대표로 출전, 십 이닝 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제로를 기록하며 대한민국의 사 강 진출을 견인했고 이어진 시즌에서 칠 승 칠 패를 거두며 생애 첫 포스트 시즌에 구원으로 등판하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얻은 에프에이 자격으로 뉴욕 메츠와 일 년 삼백만 달러에 계약하지만 시즌 중 방출되어 휴스턴으로 떠나 마이너리그에 머물며 재기에 실패합니다. 이천팔 년 고향팀 엘에이 다저스와 계약하며 중간 계투 및 임시 선발로 사 승 이 세이브 살아나는 조짐을 보였고 이천구 년 필라델피아와 계약, 구속을 회복하여 중간 계투로 삼 승 십삼 홀드를 거두며 생애 첫 월드시리즈에 등판, 무실점으로 호투합니다. 이천십 년 양키즈를 거쳐 피츠버그 파이리츠에서 아시아 투수 역대 메이저리그 최다승 백이십사 승을 기록하고 일본 프로야구 오릭스 버팔로스를 거쳐 이천십이 년 한국으로 돌아와 고향팀 한화에서 활약한 후 그해 십일월 삼십일 은퇴 기자회견으로 선수 생활을 마무리합니다. 뛰어난 실력, 어려움을 딛고 성공을 거두었다는 점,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이엠에프로 어려웠던 국민들에게 위안이 되어주었으며 희망을 주었다는 점이 그가 영웅이라 불리는 이유이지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현역 시절의 제 목표도 통산 백이십사 승이 아니었을지 모릅니다. 그래요. 제 가장 큰 목표는 오늘도 내일처럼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거였어요. 행복은 여러분 곁에 있어요. 미스터 꾼이었습니다.